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가치 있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의 말씀 보게 되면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내 입의 말도 중요하겠지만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치 있는 삶을 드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싫어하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 희망을 잃은 사람이에요. 희망을 잃은 사람. 그런가 하면 포기를 하는 사람을 싫어합니다. 왜냐고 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길을 가다, 길을, 어, 가다 보면 또 차를 몰고 갈 때 여러분들 미녀 미남들은 아주 조심해서 갑니다. 왜냐고 하면 자기가 미남인 줄 알기 때문이죠. 자기가 미녀이기, 알, 미녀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아니, 자기 차가 좋은 차인지 알기 때문에 조심해 가는 거고, 자기가 귀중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조심해 갑니다. 그런데 인생을 포기한 사람은 어떻냐? 여러분들, 희망이 없는 사람은 어떠냐? 가는 걸 보면 받으려면 받아라, 이런 식으로 길을 가고 있는가 하면 차를 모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생을 포기한 사람은 형에게도 덤벼들고 부모에게도 덤벼들고 예, 선생님에게도 덤벼들고 그냥 막 덤벼들지요. 이런 사람은 교회 안에서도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나쁜 사람보다도 더 나쁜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심심하면 시험에 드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항상 언제 시험이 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는 것조차도 조심스럽고 참 어렵고 애로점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우리가 시험 들 일이 뭐 그렇게 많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기도응답 받지 못하는 성도님, 기도응답 받지 못하는 성 목사님들은 여러분들 틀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도응답을 받지 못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응답을 받으려고 하면 여러분들 정확한 생각을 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희망을 포기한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어, 틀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심심하면 시험에 드는 사람, 이것들은 참으로 무서운 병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도응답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할 때 에베소서라든지 갈라디아서 같은 것은 바울이 교회에게 다 보낸 편지인 것입니다. 그런데 빌립보서라고 하는 이 빌립보서는 개인에게 보낸 편지였습니다. 그래서 개인에게 보낸 편지 속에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중에 찬송도 하고 여러분들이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정말 깊이 있게 찬송하고 기도하고 여러분들 말씀을 묵상한다고 묵상하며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기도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굉장한 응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체험해야 아, 정말 예배가 중요하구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누가 알았느냐? 가장 잘 알았던 사람이 다윗이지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오늘 우리 찬양대가 찬양을 했는데, 다윗이요 왕이 되면서 자기의 소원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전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을 짓고 그 하나님의 전에다가 찬양대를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자기의 소원이라고 할 정도로, 나는 왕궁에 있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 여러분이 오늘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시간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도응답을 받고 어떻게 하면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의 삶을 살아야 할지 답을 찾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따라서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답을 찾을 수 있게 되어지는데, 첫 번째로는 모든 사건과 크고 작은 일을, 크고 작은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에 보게 되면 바울이 감옥에서 무엇을 찾아냈는가 하면 굉장한 기도 제목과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전도의 놀라운 역사를 찾아낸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시위대 뜰 안에서 일어난 역사로 말미암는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감옥 안에서 일어난 일들을, 감옥 안에서 일어난 역사를 말하고 있다라고 한 것처럼 여러분들 이 감옥에 들어간, 그, 들어간 줄 알았는데 그 감옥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스펄전 목사님은 해석하기를 뭐라고 해석을 했는가 하면 바, 가, 바울이 감옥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옥이 바울에게 붙잡혔다라고 해석을 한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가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문제를 만난 것이 아니라 문제가 여러분의 손에 잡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만일에 내 육신에 질병이 걸렸다 할지라도 내가 질병에 걸린 것이 아니라 질병이 여러분들의 손에 잡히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가 시위대 뜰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증거를 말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가운데 빌립보서 일 장에서 바울은 그 감옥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제목과 전도의 역사가 무엇인가를 찾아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기도 응답받는 비밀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모든 사건 속에서 작고 큰 일 속에서 이러한 것들을 찾아내지 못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서야 그때서야 깨닫, 깨닫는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놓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중에 여러분들 고난이 있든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기도의 제목을 찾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되길 바라고, 여러분들이 그 일을 통해서 전도의 역사를 찾아낸다고 하면 반드시 성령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마른 뼈다귀가 군대가 된 것처럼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말씀이요, 창조의 말씀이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의 개인과 여러분의 현장에 창조의 말씀에 응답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하늘과 땅과 그리고 바다와 열방이 진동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순간 하나님께서 땅과 바다와 열방을 진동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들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저 바깥에서 하나님께서 진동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의 삶의 터전인 포도밭에, 여러분의 사업체에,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는 진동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랍게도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 옛날에 기록한 말씀이지만 여러분들 말세에 말세를 만난 우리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의 후세의 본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작은 일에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세밀하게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여러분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건 속에서 기도의 제목과 하나님의 말씀과 전도의 역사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일 잘한 사람이 누구냐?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셨다고 하는 것이 빌립보서 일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 같지만 그 고난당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빌립보서 이 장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데, 여러분이 정말 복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고난을 당하는 시간이 하나님의 축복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바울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것처럼, 만주의 주가 되신 것처럼 초대교회 역시도 고난을 당하는 시간이 바로 응답의 시간이었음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저 그가 도망을 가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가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세계를 뒤집는 출애굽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 복음 때문에 여러분들이 쓸쓸히 걷는 시간이 있다고 하면 오히려 그 시간이 하나님의 축복의 걸음인지도 모를 것입니다. 여러분이 일 때문에 또는 때로는 사람 때문에 때로는 여러분들 가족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난을 당한다면 그 시간이 개인에게 있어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지 않았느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만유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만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영원하신 구세주가 되시지 아니했느냐라고 말씀한 것처럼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응답 받는 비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고난 가운데서도 자기는 너무 기뻐서 말을 안 할 수 없다고 하면서 자기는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하심이 여러분들 배후에 여러분들 어, 고난 속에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결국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이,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서 바울은 자기의 중심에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기는 지금까지 자기가 자랑하고 자기가 귀하게 여겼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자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것보다도 더 큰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는 이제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 중심에 뭐가 있었느냐? 자기는 지금까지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이제부터는 가장 고상한, 가장 귀중한 지식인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나는 얻었다 함도 아니요 잃었다 함도 아니라 자기는 그리스도의 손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땅에 있는 것을 다 받았으나 자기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축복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자기는 달려간다고 그가 고백하고 있듯이 여러분들 중심 속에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셔야, 하나님의 복이 위로부터 내려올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여러분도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또 고백하기를 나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뭐 그래 대단하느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외국에 나가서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면 그 한국 대사관에서 또 한국에서 그 여러분을 구원해, 구해내기 위해서 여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애를 쓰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시민권이 한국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강할수록 세계에 나가서 여러분들 그, 그 국민이 어려움을 겪지 않을 뿐 아니라 어려움을 겪어도 여러분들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것임을 찾아볼 수 있듯이 바울이 고백하기를 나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바울의 이러한 중심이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기도 응답 받는 비밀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그리스도를 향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환경을 어떻게 풀어가느냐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서 바울은 기도응답, 기도응답 받는 비밀에 있어서 세 가지의 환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아멘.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얘기는 뭔가 하면 화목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응답 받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우리에게 여러 가지 환경이 있어요. 여러 가지 환경이 있는데 그 환경이 있을 때 여러분들 서로 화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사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사 장 사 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서 여러분들 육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믿으시면 아멘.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여러분들 항상 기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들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들 하나님께로부터 기도응답 받을 수 있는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이 진짜 여러분들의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여러분들이 화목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기뻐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고백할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거기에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지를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성취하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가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응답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전혀 딴 길로 가고 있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모든 축복을 여러분들 전도에 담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딴 생각을 하고 있으니 하나님과 맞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축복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이정표요, 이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통로라고 바울이 빌립에, 빌립보에 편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잘못해서 오는 고난 말고 여러분들 전부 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엄청난 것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뭐를 가졌습니까? 가장 최고의 지식을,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있는 최고의 계획을, 위에서 내리시는 최고의 축복을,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최고의 권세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응답을 여러분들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결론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빌립보서에서는요 우리의 이러한 믿음의 결단을 몇 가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믿음을 결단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어, 빌립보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바울은 어떤 결단을 하는가 하면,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살든지 죽든지. 여러분들 이것이 바울의 믿음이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면 여러분들 살든지 죽든지 여러분들 하나님이 역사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져야 된단 말이죠. 아무렇게나 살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살아도 죽어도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다고 하면 아무도 못 말릴 것이고 여러분들을 위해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장 육 절에서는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워 하나님의 본체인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낮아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워, 하나님께서 자기를 비워 이 땅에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리스도로 낮아지셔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역시 그렇게 그리스도가 낮아지신 것처럼 낮아질 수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바울이 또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세상 사람들이요 물고 뜯고 그냥 싸우고 있는 것들을 자기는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내겐 있는 능력을 내 자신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능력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몸이 안 좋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 가운데 문제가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적인 깊은 기도하기를 힘쓰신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의 응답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치유되는 역사도 순식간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를, 우리에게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흑암의 세력들이 다 무너지기를 시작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바울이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가치 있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고백하면서 편지에서 남긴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라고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두 손을 가슴에 얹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픈 분 계시면 아픈 자리에 오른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미-, 듣고 믿음을 가지고 두 손을 가슴에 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속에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고 약속하신 대로 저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답답한 심령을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아픈 마음을 치료하여 주옵시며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하심이 일어날지어다. 주의 역사하심이 일어날지어다. 하나님의 치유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자리에 손 얹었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질병이 떠나가게 도와주옵소서. 더러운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주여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치료하시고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같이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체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육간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뼈와 관절과 골수에 마음과 영혼의 모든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같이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가운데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사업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시고 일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지치지 않는 성령의 영을 부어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강건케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내리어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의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